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듣고 싶은 말을 했더니 잘 풀리기 시작했다라는 책입니다. 하라 구니오 지음, 장은주 옮김, 다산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사람은 말이 이끄는 대로 살아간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한마디의 칭찬을 통해서 인생을 극적으로 바꾸고 인생의 기적을 일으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는 책입니다. 마냥 듣기 좋은 말을 한다고 좋은 것이 아니라 단 한마디를 해도 상대의 마음에 와닿는 말을 해야 한다는 뜻인데요. 행복의 선순환을 만드는 말의 힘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정받고 싶어 하는 사람의 마음을 자극하는 말은 바로 그 사람 자체를 긍정하는 칭찬의 말입니다. 너와 함께여서 행복해. 오늘 저녁 맛있었어. 항상 가족들을 잘 돌봐줘서 고마워. 이런 말을 들으면 나는 가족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다. 나는 인정받고 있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자아 존중감이 생깁니다. 게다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긍정하는 칭찬의 말은 안식처를 만들어줍니다. 미국의 심리학자인 윌 슈츠 박사가 제창한 자아 존중감의 세 가지 욕구가 있는데요. 자기 중요감, 자기 유능감, 자기 효감을 말합니다. 첫 번째 자기 중요감은 소중한 존재로 대접받고 싶어하는 욕구로 고맙다 같은 말을 들었을 때 충족됩니다. 두 번째 자기 유능감은 정확한 의사결정과 행동을 하고 싶어하는 욕구로 대단해, 성장했어 같은 말을 들었을 때 충족됩니다. 세 번째 자기 호감은 타인에게 사랑받고 싶어하는 욕구로 좋아해, 관심 있어 같은 말을 들었을 때 충족됩니다. 긍정적인 사고는 긍정적인 행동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데요. 단 한마디 칭찬이라도 상대의 마음속에 자아 존중감을 채워준다면 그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말에는 사람을 성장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말로써 사람을 성장시킬 수 있는 칭찬의 네 가지 포인트와 네 가지 효과를 기억해야 하는데요. 먼저 포인트 일. 상대의 존재를 있는 그대로 인정한다. 말로 성장시키려면 그 사람만의 특별한 장점을 찾아서 칭찬하고 발전시켜 주어야 합니다. 태어난 자체만으로, 이곳에 존재하는 자체만으로 소중하다라는 사고방식이 자리 잡아야 합니다. 아직은 그 사람이 꿈이나 희망, 자기 나름의 목표를 갖지 못했더라도 언젠가 찾게 될 것이라는 믿음으로 따뜻하고 긴 안목으로 지켜봐 주는 것입니다. 포인트 이. 자신의 날개로 날개짓하게 한다. 사람은 겉으로는 비슷비슷해 보여도 속은 확연히 다릅니다. 다른 누군가에게 큰 날개가 있다고 해서 자신의 아이에게도 같은 크기의 날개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도 언젠가는 이 아이가 반드시 자신의 날개로 날아갈 것이라고 믿고 칭찬해 주어야 합니다.
포인트 삼. 상대방에게 적합한 칭찬을 한다. 사람은 개인마다 특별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장점을 키워주려면 칭찬이라는 물을 줘야 합니다. 잘 자라기를 간절히 바라며 애정을 듬뿍 담아서 물을 주고 늘 지켜보아야 합니다. 물을 줄 때는 그 사람이 잘 커나갈 수 있는 물의 양과 타이밍을 측정하면서 줘야 합니다. 포인트 사. 무조건 칭찬만 해서는 안 된다. 칭찬이 지나치면 거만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때로는 방향 수정도 필요한데요. 상대방이 좋지 않은 방향으로 나아간다면 따끔하게 혼낼 필요도 있습니다. 혼을 낼 때는 감정이 격하지 않은 상태여야 하고 애정을 갖고 감싸주어야 하며 자신에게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성장 방향을 수정해 준다는 이미지를 갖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칭찬의 효과 일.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한다. 칭찬을 받고 자신감을 갖게 되면 정말이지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성장합니다. 효과 이. 표정의 변화가 보인다. 칭찬을 받은 사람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느끼는데요. 또한 주위 사람들로부터 무언가를 잘한다고 인정받으면 그때까지와는 다른 특별한 미소가 얼굴에 떠오릅니다. 행동도 점차 바뀌어서 일의 성과도 바뀌는 그런 선순환이 일어납니다. 효과 삼. 자신의 기분을 자연스럽게 표현한다. 칭찬받고 자신감이 커지면 자신의 기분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효과 사. 자신을 다스린다. 자신을 인정해주는 말을 계기로 자신감을 느낀 사람은 자주적으로 자신을 개선하려고 합니다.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찬받기 위해서라도 자신을 다스려서 단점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사람을 성장시키는 말의 포인트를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의 인정 욕구를 채워줄 수 있도록 그 사람만의 장점을 언급하고요. 상대방과의 구체적인 에피소드를 가미해서 관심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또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긍정해주는 말을 전하고요. 상대방에 대해서 일방적으로 결론을 내려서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실수나 잘못을 하더라도 언제나 그 사람의 자리가 있음을 느끼게 말해야 합니다. 칭찬을 할 때는 상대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것을 자신도 소중히 한다는 인상을 말에 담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대를 배려하고 존중하면서 말을 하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상대가 소중히 하는 것이라면 좋고 싫음의 문제에서 벗어나 일단 자신도 소중히 해줘야 합니다. 그것이 모든 관계의 시작인데요. 그런 마음가짐으로 대화를 한다면 관계는 더 쉽게 풀릴 수 있습니다. 사람을 이렇게 배려해 주시다니 정말 친절하세요. 마음을 전하고 싶다면 이렇게 행동을 칭찬하는 것입니다.
칭찬도 계속하면 힘이 됩니다. 일일 일 칭찬을 권하고 있는데요. 단 한마디라도 괜찮기 때문에요. 반드시 칭찬을 계속하도록 의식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 칭찬하는 데에 익숙해지면 의식적으로 다양한 칭찬의 말을 해보는 것입니다. 잘했어. 넌 해낼 줄 알았어. 같이 상대방의 노력을 긍정하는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입에 발린 말이나 억지 칭찬이 아닌 정말 칭찬받아 마땅한 일에 대해서 칭찬을 소소해도 좋으니까 계속 쌓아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관계를 개선하는 말을 하기 위한 마음가짐이 될 수 있습니다. 타인이 아니라 과거의 자신과 비교를 해야 하는데요. 비교는 사람을 어떤 특정한 잣대로 측정하는 것입니다. 플러스가 되는 비교도 있는데요. 그것은 과거 자신과의 비교입니다. 거리를 두고 자신의 여러 면모를 냉정하게 바라볼 수 있는 기회인데요. 삼 개월 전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좋아졌는지, 정체된 부분은 어디인지, 오히려 뒤처진 면은 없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타인과의 비교가 아닌 자신과의 비교로 자신의 성장을 명확히 바라보고 인식할 수 있습니다. 열린 시선으로 상대의 본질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가 좀처럼 풀리지 않을 때면 내 말투에 무슨 문제가 있나? 좀 더 신경 쓸 걸 그랬나? 그 사람 태도가 나빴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지? 하고 이런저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어떤 일이 생기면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생각하고 그것을 수정하는 방식으로 극복하려고 합니다. 이런 개선을 위한 사고방식은 비즈니스 현장에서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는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풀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개선을 위해서는 먼저 단점을 찾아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말의 효과를 제대로 발휘하려면 단점부터 찾으려던 지금까지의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장점을 먼저 보고 그 사람의 성질을 긍정적으로 파악하는 것인데요. 말의 선순환을 만들기 위해서는 열린 시선으로 상대의 장점을 찾아서 정중하게 칭찬해야 합니다. 칭찬받음으로써 마음이 풍요로워지고 앞으로 더 잘해야겠다는 의욕이 샘솟습니다. 게다가 단점도 장점으로 전환할 수 있게 됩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그리고 자신을 돌아볼 때 단점만 찾으려고 하지 말고 먼저 장점을 찾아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남을 칭찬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을 플러스 감정으로 채워야 합니다.
인간관계에서 긍정적인 감정은 샴페인 타워와 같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것이 자신인데요. 먼저 자신이라는 유리잔에 영롱하고 반짝이는 긍정적인 감정을 채우지 않으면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채울 수 없습니다. 자신을 긍정적인 감정으로 채우려면 무엇보다 자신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선 지금까지 열심히 해왔고 잘하고 있는 것을 적어보는 것인데요. 아이를 키우고 있는 주부라면 열심히 한 일이 산처럼 쌓였을 것입니다. 학창시절을 떠올려 봐도 좋습니다. 삼 년간 동아리 활동을 했던 일, 또 날이 저물 때까지 취미생활에 푹 빠져 있던 일 등 뭐든 좋으니까 생각나는 대로 전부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적었다면 그 메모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나도 꽤 열심히 했네 하고 놀라게 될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긍정의 말을 전하기 전에 나 자신부터 칭찬하고 나 자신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나를 들여다보고 나를 안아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이 채워져야 비로소 타인의 마음도 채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포기하지 않는 강한 마음이나 행동 습관을 익히는 데는 칭찬이 효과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